<laughs>
오, happy day. <laughs>
아, 김 박사, 아, you look so happy인데 뭐 좋은 일 있어?
아, 티 많이 났어? <laughs> 나이스 맨은.
아, 그렇게 되나?
<laughs> 나 어저께 똑똑해 보이는 사람들의 모임 다녀왔거든.
Nice 똑사모. 근데 거기서 제일 똑똑해 보이는 사람으로 뽑혔다는 얘긴 들었어.
Of course.
아, 근데 거기에 드레스 코드는 어떻게 돼?
아, 드레스 코드는 일단 똑똑하게 보이게 입고 오는 거였어.
아, 역시 그랬구나. 근데 내가 알기로는 핵물리학과 창식이도 참가했다는데, 아, 그 친구는 어떻게 이긴 거야? 얘기 좀 해줘봐, quickly.
와, 정말 박빙이었어. 일단은 진한 청바지에 안에는 흰색 목폴라티에 청남방에 청자켓에 순백색 운동화에 크로스백을 무릎까지 내렸더라고.
오, 야, 정말 생각만 해도 공부 잘해 보인다.
그지?
아, 김 박사는 어떻게 입고 왔는데?
나는 일단 보온을 강조하기 위해서 안에 내복을 받쳐 입은 후에 황토색 골덴 바지에 떡볶이 코트에 그리고 그 안에는 엄마가 손수 떠준 꽈배기 니트를 무릎까지 내렸지.
응? 어? 응? 아, 여기까지는 굉장히 박빙인데, 근데 뭐 때문에 창식이를 이긴 거야?
그렇지. 창식이가 간과하고 있었던 게 있었어.
뭐?
방금까지도 공부하고 왔다라는 증거.
나이스 볼펜똥! 아, 이것 때문에 표가 나뉘었구나.
여기서 훅 갔지.
아, 그랬구나.
그렇지, 그렇지.
나 다음번에 있을 모임에 참석하고 싶은데 거기 위치가 어떻게 돼?
일단은 신촌 기차역에서 로터리 방향으로 유턴을.
아, 잠깐만, 김 박사, 김 박사. 그렇게 얘기하면 나 잘 몰라. 내가 공간 지각 능력이 김 박사보다 좀 떨어지잖아.
아, 지정학적으로 설명해 줄게.
응?
아, 위도가 36.567에 경도가 124.940이야.
아, 신촌 빌딩? 아, 거기구나.
그래.
그래, 한번 참가해 봐야겠다.
그래. 그래.
아, 이 정도의 통찰력과 공간 지각 능력을 갖고 있는 우리에게 뭐 청년 실업?
조만간 국토해양부에서 매시러 오겠지. <laughs> 빵빵.
<laughs> 빵빵. 아, 그래.
아, 나 정신이 없네.
인지해주세요. 예, 안녕하세요.
그 저기요.
예.
예, 그러세요.
오늘 생수통 배달하러 오신 분들 맞지?
예, 여기 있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일합시다.
반갑습니다. 똑사무에서 1등한 박사과정 밟고 있는 Kim Wan-gi라고 합니다.
예, 예.
예, 조현민입니다. 저도 박사과정 밟고 있습니다. 제가 이번에 하고 있는 연구를 말씀드리자면, 예.
그러니까 시끄럽고 일하러 오셨으니까 일단은 여기 물부터 좀 옮깁시다.
네. 상온에서 무색, 무미, 무취의 액체, 화학적으로는 산소와 수소의 결합체인 이 H2O를 어디로 옮길까요?
그 뭐라고 떠들어댑니까?
아, 쉽게 말씀드리면 그리스의 철학자 탈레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물은 만물의 근원이라고 이런 소리를.
그 일하기 싫으면 돌아가 있어요.
아유, 아닙니다.
어이구야. 해야.
해야 합니다.
지금은
지금은 해야 합니다.
아, 다 뭐 일하러 왔어요? 말하러 왔어요? 뭐 그래 말이 많습니까? 똑바로 할 거예요?
예.
예, 예.
내려와 있으면 어깨 아파 죽겠는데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알겠.
저기 박사님들 뭐 뭔지는 모르겠는데 물 하나 옮기는데 뭐 탈레스인지 탈레반인지 그게 뭐가 중요해요?
반장님 등이 굉장히 따뜻한데? 예. <laughs> 나이스 조크. <laughs>
<laughs> 그 유머 써먹어도 됩니까?
시끄러워요. 빨리 일부터 합시다.
예, 알겠습니다.
아니 말하는 거 보고 막 생김새 보니까 이렇게
예.
네.
뭐 무거운 거 뭐 생수통 이런 거 들어본 적은 있어요?
아, 진짜 대한민국 남자를 뭘로 보십니까?
아이.
이거 그냥 쉽게 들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 이거 김 박사, 이거 무거운데?
뭐 쇼하고 자빠졌다 뭐.
아, 조 박사. 아이, 뭐 하는 거야? 이래서 공부하고 배우는 거 아니겠어? 이론을 접목시켜봐야지.
아, 이론을?
말 많다.
그렇지. 이거는 내가 봤을 때 역도의 인상 원리를 이용하면 될 것 같아.
역도 인상이라.
무릎을 살짝 굽혀 무릎의 바운스를 최대한 이용하고 그다음에 손의 악력과 이 생수통의 위치 에너지가 최고점 있을 때 어깨가 서포트만 해준다면 둘, 셋, 자!
어? 어?
야!
역시 김 박사 아주 대단해. 완벽한 이론에서 완벽한 결과가 나오는 거야.
아니, 이쪽 박사님은 대단하네. 아니 이게 생각보다 이게 쉽지 않은 일이거든 이게.
아이, 우리 김 박사입니다. 예.
자, 이제 <laughs> 들었으니까 저쪽으로 빨리 옮겨요.
그래, 아, 가자고.
자, 옮겨요. 뭐예요?
발이 안 떨어집니다.
그 참내 그 남자가 그러니까 내가 그래 참, 이게 무겁다니까.
반장님 이거 좀 들어주십시오. 아, 나이스 생명의 은인.
아,
그러면 내가 일할 줄 알았다 진짜.
자, 감사합니다.
그 머리 쓰지 말고 빨리빨리 좀 옮겨요 저.
이걸 어떻게 옮기지?
아, 도구를 써보자. 생각을 해보자. Thinking, thinking, thinking.
그 thank you 조심.
도구라. 이 작업 환경에서 있을 만한 도구.
도구를. 자, 뭐가 필요한가?
아, 그래, 조박사 이거 괜찮겠는데?
가만 있어봐. 뭐,
조박사, 이건 어때?
뭐 하려고?
나이스! 굴렁쇠 소년!
잘 봐.
어?
이거는 물통에 굴림 마찰이 완성이 돼 있고 이 지렛대 원리와 콜라보레이션만 이루어진다면 잘 보라고. 나의 이론은
좋았어. 좋았어.
야,
역시.
역시 이론만 있다면 적은
그렇지.
야!
힘으로도. <laughs> 예.
아니 박사님 잠깐만, 잠깐만. 와, 요거는 진짜 괜찮네. 아이고?
자, 자. <laughs> 예.
예.
아니 배운 사람들이라서 확실히 틀리네.
왜 그러십니까?
아니 근데 이거는 진짜 괜찮은 것 같네. 이게 무리도 안 가고.
예, 네.
아니 나는 막 힘만 써가지고 들어서 옮겼거든.
그렇습니다. 아마 일반인들은 상상도 못할 겁니다. 예, 예.
그래서 배우고 공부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 근데 이게 방법은 좋은데 내가 궁금한 게 하나가 있어요.
예. 예, 예.
네.
이게 평지에서는 잘 굴러가는데 혹시 뭐 계단 있는 곳은 어떡하지?
예.
뭐 엘리베이터 타면 되겠죠?
아 근데 뭐 엘리베이터가 없는 빌라나 뭐 낮은 건물은 어떻게 해요?
반장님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뭐 어쩔 수 없으니까 들어서 옮겨야겠죠.
그럼 반장님이 들어서 옮기시면 되겠네.
그러면 당신들은 필요가 없겠네.
예, 그렇게 되겠네.
네.
돌아가 있어.
해야 합니다. 지금은 해야 합니다.
지금은 해야 합니다.
아따 이 양반들아, 그 좀 쓸데없는 그 떠들지 좀 말고 일 좀 합시다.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까?
예, 예, 예.
내려와 있어 막 어깨 아프다니까 진짜.
반장님 드립이 살벌한데?
그러게.
저희 박사님들
반장님의 예.
예, 예.
막 일 좀 합시다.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에?
예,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이 무거운 생수통은 그 내가 나를 테니까 그 동네 꼬맹이도 들 것 같은 이거 그 볼펜 정도의 무게가 되는 요 빈 생수통 요거는 들 수 있죠. 요거 뭐 요거는 내 도와줘야 되나?
이거 할게요.
저
요것도 뭐 thinking 이거 해야 되나?
이거 하겠습니다.
이거 들겠습니다.
이거 하겠습니다.
아니 이걸 아유 우리 고귀한 박사님들도 위험하게 이걸 왜? 요거 아주 한 볼펜보다 가볍고 요런 거 있잖아,
알겠습니다.
예.
샤프만한 거.
예, 알겠습니다.
요거 들 수 있지?
예, 알겠습니다.
그만.
그래요. 요거 용달 차이 실어놔요.
예, 알겠습니다.
예.
알았다고 일었어.
대한민국 박사의 자존심을 너무 건드렸어.
아, 그러게. 우리는 단순히 돈 벌러 온 Kim Wan-gi, 조현민이 아니야.
그렇지.
대한민국의 박사를 대표해서 왔다고.
그래, 우리가 생수통을 한 번에 많은 양을 옮겨서 반장님의 코를 납작하게 해주자고.
나이스. 신경 개통까지 박사.
그렇지.
좋았어.
그 시간에 날라라.
가보자, 해보자. 자, 김 박사.
일단은 사람의 몸은 항상 이렇게.
최대 한계량이 6개 정도 될 수 있을 거야.
그렇지.
자,
팔뚝도 있고. <laughs> 이래서 사람은 팔다리가 있는 거라고.
그렇지. 자, 자.
그래서 사람은 손가락이 5개고. 자, 이쪽에 하나 놔줄래?
난 다리가 4개였으면 좋겠어. <laughs> 그래서 그럼 나도 가보자.
이런 건 아마 상상도 못할. 가자.
자, 김 박사 가볼까? 응.
아, 예, 박사님들 뭐 하는 겁니까 지금?
예, 예.
이거 있잖아요. 이걸로 옮겨요.
그거를 왜 지금 가지고 오셨습니까?
아 지금 봤으니까 지금 준 거지. 빨리 이걸로 옮겨요.
아, 진짜. 아니, 텃세가 너무 심하십니다, 진짜.
그 뭘 테스야.
아, 정말 이걸 진짜. 아, 김 박사 일로 하라고.
아유, 그럼 이걸 그래, 이걸로 하면 자, 자.
자, 자. 그렇지.
됐어. 그래.
됐어, 됐다고.
이 정도 굴림 마찰이면 충분히 6개를 들 수 있어.
그렇지.
자, <laughs> 어서 빨리 전파됐으면 좋겠다.
아마 일반인들은 상상도 못할 거야. 가자고.
자.
이게 많이 배운 사람들의 현실이라면 굳이 우리 자녀들을 대학에 안 보내도 되겠는데. 그래 박사님들.
예. 예.
아이 박사님들!
예, 예.
예.
고생하지 말고 그냥 돌아가 있어요.
예.
안 됩니다. 해야 합니다.
지금은
지금은 해야 합니다.